이제 하나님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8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이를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8월 마지막 주일부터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을 가지고 사랑에 관한 연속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오늘이 여덟 번째 주일이고 다음 주 아홉 번째 주일까지 사랑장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사랑장 설교를 해나가면서 정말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사랑이다. 사랑을 대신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사실을 거듭거듭 확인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미국의 코넬 대학의 수지 하잔이라고 하는 교수가 5,000명 정도의 남자와 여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사랑할 때 나타나는 반응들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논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화학적인 반응이다. 사랑할 때 우리의 대뇌 속에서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반응하면서 생겨지는 그런 반응이 바로 사랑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옥시토신, 도파민, 페닐에틸아민이라고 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작용하면서 사랑이라는 감정이 생겨진다고 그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감정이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가슴 뛰는 사랑, 숨쉬기도 곤란할 정도로 좋아하는 감정, 이런 것들이 보통은 30개월쯤 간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사랑의 유효기간, 사랑의 유통기한을 30개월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30개월이 지나면 그렇게 가슴 뛰고 그리고 손에 땀이 날 정도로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에 대한 똑같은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대뇌 속에서 사랑의 항체가 작용하면서 사랑해도 그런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다. 그래서 그 사람은 똑같은 사랑을 하려면 또 다른 사람을 찾아 나서야 된다. 이런 위험한 얘기까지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사람, 그 코넬 대학의 교수의 얘기는 사실은 귀에 담을 가치도 없다고 생각이 되어져요. 정신적이고 영적인 사랑을 물리적이고 화학적인 반응으로 보았다는 것 자체가 이해할 수 없거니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가지 귀담아 들어야 되는 것은 세상의 사랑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떤 뜨거운 사랑도 세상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 없다는 것입니다. 보통 사랑의 유통기한은 30개월 정도라고 말해요. 30개월만 지나면 아무리 좋았던 사람도 그렇게 가슴이 막 뛰고 호흡이 막힐 정도로 떨리는 감동을 갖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인 고린도전서 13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여기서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원문은 펩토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단어의 의미는 이파리가 떨어지지 않는다, 이파리가 시들지 않는다, 또는 배우가 무대에서 사라지지 않는다, 그럴 때 사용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사랑은 떨어지지 않고 쇠하지 않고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사랑은 없어지는 사랑이고 사라지는 사랑이고 떨어지는 사랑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떨어지지 않고 쇠하지 않고 영원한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를 매우 소중히 여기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예언하는 은사가 나타났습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예언한다 그러면 그거 굉장하지 않겠습니까? 막 방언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또 방언을 통역하는 사람도 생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알아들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쪽에서 통역을 해요. 그것도 굉장하지 않습니까? 또 어떤 사람은 지식의 은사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배우지 않은 것까지도 턱 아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막 신유의 은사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 사람이 손을 얹고 기도하면 병자가 낫고 그런 기적들이 나타나요.
은사 중심적인 교회가 되면 사람들이 구경하려고도 모여듭니다. 그래서 은사 중심적인 교회가 되면 교회가 막 부흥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예언도 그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는 때가 온다고 말합니다. 세상 모든 것들은 다 끝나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사랑만이 영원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자기들에게 나타난 은사를 가지고 자기를 드러내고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은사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기지 않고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일이 생겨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어떤 은사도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않는 것이라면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방언이든 예언이든 지식이든 병 고치는 은사든 교회의 덕이 되지 않을 때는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나의 충성과 나의 열심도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면 멈추는 것이 합당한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만은 영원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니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믿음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고린도전서 13장 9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10절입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자기들이 예언하고 자기들이 방언하고 자기들이 지식을 말하고 자기들에게 병 고치는 은사가 나타나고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가 나타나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하나님을 제일 아는 것처럼, 가장 많이 아는 것처럼 착각하고 자기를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가끔 전도하다 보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아, 저도 교회 잘 알아요. 기독교 잘 알아요. 제가 교회를 다 알아요. 저도 왕년에 교회 다녔어요. 나도 옛날에 교회 다녀봐서 교회 다 알아요. 여러분, 그 사람이 얼마나 교회를 다녔는지 모르지만 교회를 다 안다, 기독교를 다 안다, 하나님을 다 안다고 말할 때 그 사람의 무지가 드러나는 것이고 그 사람의 교만이 드러나는 것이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은 괜찮지만 이곳에 앉아있는 분들 가운데 내가 예수를 10년 믿고 20년 믿고 30년 믿었다는 것 때문에, 내가 모태신앙의 사람이었다는 것 때문에, 또는 내가 신학을 공부했다고 하는 것 때문에 내가 교회를 다 안다, 내가 하나님을 다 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까 봐 제일 목사로서 염려스럽고 조심스럽습니다.
제가 때를 따라 부흥 강사로 다른 교회에 초대되어서 말씀을 증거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오후부터도 제가 강남역 앞에 있는 감남교회라는 교회 가서 저녁으로만 4번 부흥성회를 인도하게 되는데요. 제가 늘 부흥성회를 인도하러 갈 때마다 첫 시간에 그런 고백을 하곤 합니다. 저는 하나님을 다 알지 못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싶어서 가슴이 터질 것 같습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을 이야기하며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라고 말할 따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어요. 부분적으로 아는 거예요. 이 부분이라고 하는 말은 한 조각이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오래 예수를 믿었어도, 아무리 봉사를 많이 했어도, 아무리 내가 기도를 많이 해도, 아무리 내게 신유의 은사와 능력이 나타나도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한 조각을 알 따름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제가 제 삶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내 생애 속에서 내가 가장 교만했던 때가 언젠가 돌이켜보면 저는 제가 신학대학 다닐 때가 제일로 교만했던 것 같아요. 제가 감리교 신학대학에 입학해서 한 2년쯤 다니고 나서 보니까 교회가 다 병든 것처럼 보였어요. 이 세상의 교회들이 다 병든 것처럼 보여서 교회들을 얼마나 비판했는지 몰라요. 저 교회는, 이 교회는 이래서 안 되고 저 교회는 저래서 안 되고 이 교회는 뭐가 부족하고 저 교회는 뭐가 부족하고 큰 교회는 어쩌고 적은 교회는 어쩌고. 신학 공부 2년 하고 나서 한국에 있는 5만 가지 교회들을 비판하기 시작했어요. 신학 공부 2년 하고 나서 이 목사는 이래서 안 되고 저 목사는 저래서 안 되고 모든 목사들이 비겁하고 모든 목사들이 정직하지 못하고 모든 목사들이 사리사욕에 가득 찬 목사처럼 보여서 목사들을 얼마나 비판했는지 몰라. 저는요, 지금도 제가 개인적으로 혼자 기도하는 시간에 회개할 때 제가 어렸을 때 지은 죄악들에 대해서도 지금도 고백해요. 그런 죄악이 되살아나지 않기를 위해서. 내가 중고등학교 때 지었던 죄악들을 떠올리며 지금도 그런 죄악들의 노예가 되지 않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제가 혼자 기도할 때 지금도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알량한 지식을 가지고 한국교회를 비판하고 영적 지도자인 목사들을 함부로 판단했던 죄악들을 지금도 회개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 지극히 작은 것, 지극히 부분적인 것 한 조각이란 말이죠. 그것을 가지고 마치 내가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러는 오류에 빠지지 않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은 영원한 것입니다. 사랑만이 완전한 것입니다. 사랑으로 행하지 않은 것은 모두가 완전하지 못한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 열심히 했어요. 최선을 다했어요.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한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행했느냐가 중요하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고린도전서 13장 10절에 보면, 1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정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성숙한 사랑을 본받기를 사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린아이의 유치한 신앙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말을 배울 때 보면 얼마나 예쁘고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킵니까? 이제 내가 양육해서 기른 아이가 제일 처음으로 엄마 엄마 할 때 그 말이 얼마나 귀한 말입니까? 아빠 아빠 할 때 그 말이 얼마나 귀합니까? 할아버지 소리 못해 할배 할배 할 때 그 말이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어린아이는 어린아이의 말을 합니다. 요즘 이교훈 목사님이 아들 하임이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하임이가 눈 뜨고 일어나면 제일 첫 번째 하는 말이 아빠 까까 그런답니다. 아빠 까까, 엄마 까까. 아이들이 까까라고 하는 말 얼마나 잘 사용합니까? 여러분, 근데 어린아이가 까까, 맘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제가 교인들의 집에 가서 깎아주세요, 그게 얼마나 우스운 말이겠어요? 맘마 좀 주세요, 이게 얼마나 웃기는 이야기겠어요? 어린아이의 사랑이라는 것은 어린아이의 생각, 어린아이의 언어, 어린아이의 행동을 가지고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어린아이 때의 언어를 버려야 돼요. 자기중심적인 언어, 이기적인 언어. 어린아이들이요, 조금 크기 시작하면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 그걸 뺏으면 내 거야! 그리고 막 발버둥 치고 웁니다. 근데 그 모습도 사실은 어릴 때 너무너무 예뻐요. 자기 것에 대한 소유의식이 생겨지는 것도 성장 과정 중에 하나니까 내 거야 라고 말할 때 그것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런데 어른이 되어서도 뭐 조금만 불편하면 내 거야! 그리고 소리 지르고, 사람들이 있던 없던 소리 지르고 혈기 부리고 이러면 이게 예쁜 모습이 아니잖아요. 어린아이의 유치한 생각, 어린아이의 유치한 행동, 이것을 버려야 우리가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중고등학교 대학생 때 워치만 니라고 하는 중국의 유명한 영성 작가가 있었습니다. 이 워치만 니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 가운데 영에 속한 사람, 이런 책들을 굉장히 감동적으로 읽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워치만 니를 잘 얘기하기가 좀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워치만 니를 따르는 사람들에 의해서 좀 이단 종파가 생겨졌기 때문에 워치만 니를 얘기하기가 참 조심스럽지만, 그 워치만 니라고 하는 사람이 젊은 시절에 시골에서 농사를 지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당시는 농사 짓는 사람이 다 하늘만 쳐다보고 농사를 짓는 시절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하늘에서 비가 안 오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큰 저수지도 없고 물을 저장해 놓는 창고도 없던 그런 시절이에요. 그래서 비가 안 오고 가뭄이 들면 논바닥이 쫙쫙 갈라지던 그런 시절입니다. 근데 다행스럽게도 워치만 니의 집은 좀 부자였던지 그 집 안에 물을 가두는 크진 않지만 창고, 물을 가두는 자기 집에 저수지가 조그만 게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그 해에 비가 오지 않아서 논바닥이 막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논바닥이 쫙쫙 갈라지기 시작하니까 농부들의 마음도 같이 갈라지는 거죠. 다행히 워치만 니는 자기 집에 물을 저장해 놓은 조그만, 뭐 저수지는 아니지만 조그만 물을 저장하는 곳이 있어서 물을 흘려서 자기 논밭을 적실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 보면 자기 논밭이 쫙쫙 갈라지는 것을 보면서 애가 타던 옆집 사람들이 밤중에 몰래 나와서 그 워치만 니 집에 있는 거기서 물을 끌어다가 자기 집 논으로 옮겨놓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아침에 가보면 자기 집 물이 쑥 줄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옆집 논이 비도 오지 않았는데 적셔 있는 거예요. 아침마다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허락도 받지 않고 남의 물을 왜 쓰느냐고. 내 쓸 물도 모자라다고. 비가 언제까지 안 올 줄도 모르는데 내 쓸 물도, 우리 집 쓸 물도 부족하는데 왜 이걸 가져가냐고 다툼이 아침마다 계속되는 거예요. 미안하다고. 그러고 나서도 그 다음날 또 잠자고 나면 또 다른 사람이 또 와서 그 논의 물을 끌어 쓴 거예요. 그러니까는 정말 아침마다 전쟁통이 됐습니다. 워치만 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예의 없는 동네 사람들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내가 어떻게 날마다 저들과 다투면서 하루를 시작해야 되겠습니까? 오늘도 나가보면 내 논에 들어와야 될 물을 다른 사람이 끌어갔을 겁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속에 너무나 귀중한 생각을 들려주셨습니다. 옳은 일보다 더 위대한 일을 할 수는 없느냐. 옳은 일이 무엇입니까? 저 사람이 잘못한 것을 이야기하면서 바로 잡는 것이 옳은 일입니다. 그런데 옳은 일보다 더 위대한 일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내 논에 있는 물을 그들에게 돌려주는 일입니다. 워치만 리는 옳은 일보다 더 위대한 일을 할 수는 없느냐는 마음의 감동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순간 벌떡 일어나서 자기 논 위에 있는 조그마한 저수지에 있는 그 물을 동네 마을 논으로 막 흘려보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기 물을 다른 곳으로 흘려보내면서 자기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감격을 누리게 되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목사님 어떤 게 옳은 일이에요? 옳은 일, 어떤 일이 바른 일이에요? 그것을 질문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옳은 일보다 더 위대한 일을 할 수 없느냐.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말고 덕을 세우는 일을 할 수 없느냐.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말고 평화를 만드는 일을 할 수 없느냐. 옳은 일보다 더 위대한 일을 할 수는 없느냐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만이 거룩하시고 하나님의 사랑만이 영원하고 하나님의 사랑만이 완전하고 하나님의 사랑만이 가장 성숙한 사랑임을 믿습니다. 그 성숙한 사랑을 우리가 실천하기 위해서 힘쓰시고 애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가지 얘기를 좀 더 나누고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유치원 다니는 어떤 어린아이가 유치원에서 집에 돌아오니까 엄마가 막 음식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엄마, 오늘 무슨 날이야? 아무 날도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음식을 많이 만들어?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옆집에 있는 아줌마 있지? 네, 그 옆집에 있는 아줌마가 마음이 너무 많이 아프거든. 마음이 너무 많이 아프면 일하기 싫고, 마음이 너무 많이 아프면 그리고 움직이기도 싫어. 그래서 내가 엄마가 음식을 많이 만들어서 마음이 많이 아픈 옆집 아줌마에게 갖다 주려고 그래. 이렇게 그래서 내가 음식을 지금 많이 만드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어린아이가 그 얘기를 듣더니 자기 방에 가더니 뭘 서랍을 뒤져서 뭘 찾더라요. 그러니 그걸 가지고 옆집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문을 쾅쾅쾅쾅 두드립니다. 문을 쾅쾅쾅 두드리니까 안 나오십니다. 그 옆집 아주머니는 얼마 전에 자기 남편이 세상을 먼저 떠나셔서 너무나 큰 슬픔 가운데 빠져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남편을 먼저 보내고 큰 슬픔 가운데 빠져 있는 사람이었는데, 근데 이 어린 유치원 아이가 가서 막 문을 두드립니다. 처음에는 그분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근데 계속 문을 두드리니까 그분이 밖에 나왔습니다. 문을 딱 열어보니까 옆집 조그마한 아이가 서 있는 거예요. 웬일이니? 물었더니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요, 아주머니가 마음이 많이 아프시다 그래서요, 제가 주려고 가져왔어요. 제가 옛날에 손가락을 다쳐서 아팠는데요, 이 반창고 하나 바르고 났어요. 아줌마 마음에 이거 바르세요. 그리고 조그만 종이, 그 일회용 밴드 하나를 내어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 아줌마 마음속에 유치원 아이가 일회용 밴드를 내주면서 내가 옛날에 아팠는데 그거 바르고 났어요. 아줌마도 마음이 아프다니까 이거 빨리 바르고 나세요. 이렇게 말하는데 그 아이의 작은 행동 속에서 사랑을 느낍니다. 그래, 아줌마가 이 반창고 마음에 바르고 빨리 회복될게. 이제는 회복될게. 걱정하지 마. 이렇게 말하면서 아이를 끌어안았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라는 것이요, 말 한마디에 쓰러질 수 있습니다. 기분 나쁘고 속상하고 마음 상하는 말 한마디에 사람이 팍 쓰러질 수 있습니다. 지치고 병들고 상한 마음도 사랑의 말 한마디에 회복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말로 많이 상처를 받았어요. 말로 너무나 많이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또 좋은 말로 치료할 수 있어요. 그 좋은 말 속에 가장 좋은 말은 복음의 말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에요. 생명의 말씀이 사람을 일으켜 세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내 사랑은 부족하고 내 사랑은 완전하지 않고 내 사랑은 부분적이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완전하시고 영원하시고 성숙한 사랑을 본받기 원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작은 사랑에 실천을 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지금 어디 계실까요? 주님은 사실 변함없습니다. 주님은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신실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시고 주님은 항상 그 자리에 계십니다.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무엇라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크신 사랑을 우리가 무엇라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은 그 주님의 사랑이 우리 생명보다 귀하고 주님의 사랑이 파도보다 강함을 분명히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만이 영원한 사랑입니다. 영원하신 주님의 사랑, 우리 생명보다 귀하고 파도보다 강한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며 결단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